지금 김현태 증인에 대해서는 여야의 입장이 첨예하게 갈리는 것 같습니다. 계엄 선포와 직접 관련이 있고 진실 규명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핵심 증인입니다. 그리고 중요 진술이 다른 핵심 증인들의 진술과도 배치되기 때문에 그럴수록 저는 증인으로 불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여야가 <clears throat> 공의 같이 신청했던 증인에 대해서는 지금 거의 채택이 됐지만 저희 국민의힘에서 국민의힘 의원들만 신청한 증인들은 제가 지금 갑자기 지금 이 목록을 받아서 그런데 거의 지금 채택이 안 된 것 같습니다. 다른 상임위에서도 계속 다른 상임위의 청문회나 아니면 다른 상임위의 현안 질의에서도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계엄 선포가 매우 중요하다고 하고 그동안 야당에서는 국민의힘 의원들을 무슨 내란의 동조자다, 내란의 공범이다, 내란을 선전선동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실체적 진실규명이 중요하다고 하고 꼭 진실을 밝혀야 된다고 하면서 국민의힘이 신청한 증인에 대해서는 전혀 채택을 하지 않고 민주당 의원님들이 신청한 증인에 대해서만 채택을 하면 국민들은 민주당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묻기 위해서 이 청문회를 하고 증인 채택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위원장님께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야 간사가 다시 합의를 해서 저희 국민의힘 의원들이 신청한 증인들 또는 참고인에 대해서도 적어도 이 사건과 관련이 있고 실체 진실 발견, 실체 규명과 관련해서 중요한 증인과 참고인은 다시 추가로 채택할 수 있도록 협의할 수 있도록 좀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